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 세이코인 들고 왔고요. 자, 세이코인이 일봉상 고점 대비했을 때 거의 약 한 달 만에 반토막이 난 상태죠. 그래서 지금 현재 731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. 그래서 이 세이코인에 무슨 악재라도 발생한 게 아닌가라고 많이 생각들 하실 텐데요. 자, 아무리 호재가 많은 코인이라 하더라도 비트코인 dominance가 굉장히 높은 상황에서 비트가 조금만 조정을 주면 알트코인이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dominance가 55.5% 수준이고요. 자, 이런 장에서는 현금화 비중 적절하게 들고 가시면서 위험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요. 자, 추가적으로 비트코인 반감기가 약 4일 정도 남았고요. 반감기가 도래하고 나면 역사적으로 크게 불장이 왔었는데요. 다만 반감기 전후에서 큰 폭의 가상자산 변동성이 있을 예정이니까요. 적절하게 위험관리 하시기 바라겠고요. 자, 세이코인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, 저희가 세이코인 관련해서 향후에 1달러까지 회복 가능한 대형 호재를 하나 선점했고요. 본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세이 관련 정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반감기 전후에서 큰 폭의 변동성을 보일 예정인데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최근에 변동성 매매가 크게 증가를 하는 추세고요. 특히 월드코인에 25배 롱을 진입해서 거의 5일 만에 7000%가량의 엄청난 수익을 벌었고요. 그리고 제타체인에 5배 롱을 진입해서 하루 만에 502% 수익을 벌었죠. 제가 이 선물이라는 투자 수단을 통해서 단기간에 큰 수익을 벌었고요. 그리고 오늘 같은 하락장에서도 충분히 수익을 벌 수 있도록 이렇게 숏 포지션을 취해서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데요. 자, 그래서 저희가 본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께 이 선물 매매 백서를 문자로 전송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, 올해 불장에서 여러분들 적게는 2배에서 많게는 10배 이상의 수익을 벌어가셔야 이 코인 투자에 있어서 진정한 성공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. 자, 특히 최근에 이 월급만 빼고 다 오르는 세상이 됐잖아요. 그래서 주말에 투잡이나 쓰리잡 많이들 뛰시는데요. 자, 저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고 보이고요. 그래서 이렇게 고배로 롱숏을 쳤음에도 청산을 안 당하고 큰 수익을 벌었던 비결과 더불어서 롱숏 타점 기가 막히게 잡는 방법과 더불어서 스탑 로스 거는 방법, 그리고 펀딩 레이트 매매 방법까지 저희가 이 매매 백서에 다 담았고요. 그래서 위에 번호로 세일하고 문자 주신 분께 저희가 선물 매매 백서를 바로 문자로 전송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자, 그리고 최근에 이 밈코인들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뜨거운데요. 자, 시바이누와 페페코인에 투자를 해서 큰 수익을 벌었다는 투자자들의 이야기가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. 특히나 여러분들이 이 페페코인의 존재를 알고 작년에 최저점에서 단돈 1만원 정도만 진입을 하셔서도 거의 단기간에 10억이라는 엄청난 수익을 벌 가능성이 존재를 했을 텐데요. 자, 그만큼 밈코인 투자는 굉장히 위험한 반면에 단기간에 높은 수익을 벌 수 있는 좋은 투자 대안이고요.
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밈코인 투자에 굉장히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요. 자, 작년에 페페 또는 시바이누 코인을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제2의 페페코인이 될 가능성 높은 밈코인을 하나 발굴을 했고요. 이 코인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단돈 1만원 정도만 투자를 해보시고요. 이 만원이 1억이 될 수도 있고 10억이 될 수도 있죠. 가능성은 항상 열어두시기 바라겠고요. 그래서 이 밈코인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개문으로 세이, 세이 두 글자 문자 주시면 저희가 바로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자, 특히나 세이코인이 최근에 트위터상에서 리트윗을 하나 했는데요. 바로 최근에 신규 상장한 블록체인이 이 웜홀과 유니스왑 버전 2 관련해서 이더리움 가상머신 기반의 실행을 도입해서 유니스왑과 같은 큰 어플리케이션을 큰 변경 없이 세이에 배포를 할 수 있게 됐고요. 그리고 세이코인이 병렬화 기반의 이더리움 가상머신을 도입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transaction이 아닌 순차적인 병렬로 처리되는 낙관적인 병렬화를 활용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고요. 자, 이를 통해서 궁극적으로 처리량을 높이고 수수료를 낮출 수 있다는 강점이 있고요. 그래서 이 호재가 발표됐음에도 불구하고 세이코인이 오늘자 기준 비트코인 dominance가 굉장히 높은 상황에서 비트가 크게 조정을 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정 수준 조정을 받고 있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죠. 지금 현재 김프가 7% 이상 껴있는 상태고요. 특히 반감기 전후에서 큰 폭의 변동성이 있을 예정이니까요. 적절하게 위험관리 하셔야 되고요. 다만 저희가 이 세이코인 관련해서 향후에 1달러까지 단기적으로 상승이 가능한 초대형 호재를 또 하나 선점을 했고요. 이 호재 정보 남들보다 먼저 선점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제 개인번호로 세이, 세이 두 글자 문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세이코인은 오픈소스 기반의 레이어 1 블록체인이고요. 대표적인 레이어 1 계열의 대장코인이라고 불리죠. 자, 그리고 바이낸스를 필두로 해서 업비트와 ZK, 코인베이스, 바이비트 등 다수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자, 현재 시가총액은 약 1.8조 원 수준이고요. 앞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비트코인 반감기가 점진적으로 도래할 예정이기 때문에 변동성 매매가 크게 증가하는 추세죠. 그래서 이런 하락장에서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자, 선물 매매 백서 무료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개문으로 세이, 세이 두 글자 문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이 세이코인을 잡아드렸고요. 다음에 급등 가능한 알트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